내면이 깊지 않으면 겉만 화려한 자들에게 자주 속는다. 내면은 외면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다뤄야 한다. 내면이 깊을수록 온전한 사람이 된다. 겉만 화려한 자들은 입구만 화려한 저택과도 같다. 문만 열고 들어가면 조용히 있을 만한 곳이 없다. 생각이 샘솟지 않으면 할 말이 떨어진다. 이런 사람들은 예리한 사람을 속이지 못한다. 예리한 이들은 그들의 텅 빈 내면을 들여다본다. 쉽게 남들과 어울리지 말라. 사람을 사귀는 것은 인생의 성공을 좌우할 정도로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대부분 우연히 사람을 사귄다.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절대 어리석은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는다. 즐겁게 어울린다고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없다. 진짜 우정과 가짜 우정을 구분해야 한다. 호의를 얻으려면 먼저 호의를 베풀어야 한다. 만인의 찬사를 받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호감을 얻는 건 더욱 대단하다. 호의를 얻으려면 노력이 필요하다. 명성을 얻거나 완벽한 자질이 있다고 호감을 얻는 게 아니다. 선한 행동과 말을 해야 한다. 무엇을 선택하는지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한다. 삶의 대부분은 선택에 달려있다. 선택하는 것을 보면 그들의 취향과 판단력을 짐작할 수 있다. 아무리 재능이 있고 학식이 풍부해도 선택을 잘못해 실패한다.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른다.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선택에 책임져야 한다. 좋든 싫든 선택의 결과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 사람들의 결점에 익숙해져라. 친밀한 관계일수록 더욱 그래야 한다. 함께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고약해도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익숙해지는 것도 삶에 필요한 지혜다. 그렇게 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놀라지 않는다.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이러한 감정은 차츰 사라지게 된다. 배울 게 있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 하나라도 배울 게 있다면 나의 스승이다. 여러 사람을 스승으로 삼아 대화의 즐거움을 누리며 유익한 배움을 얻어라. 평판이 좋고 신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라. 이들과 교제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매우 뛰어나고 정중함을 갖춘 학교가 된다. 겸손한 태도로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라.
남 일에 신경 쓰느라 자신을 잃어버리지 말라. 다른 사람과 자신을 분리할 줄 알아야 한다. 일이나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분리하라. 귀중한 시간을 잡아먹는 일을 하느라 분주해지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보다 더 해롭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일에 너무 신경 쓰느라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인간관계도 현명하게 절제해야 오랫동안 사람들의 호감과 존경을 얻을 수 있다. 제때 분노하고 제대로 멈출 줄 알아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쉽게 분노하지 않는다. 성찰을 통해 자신을 다스린다. 억누르기 어려운 감정이 요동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 감정에 사로잡혔음을 알아차리는 것이다. 현명함의 위대한 증거는 광기가 절정에 다다랐을 때 제정신을 유지하는 데 있다. 분노를 제어하려면 늘 주의력의 고삐를 쥐고 있어야 한다. 큰 뜻을 품되 작게 시험하라. 내용 일부를 널리 퍼뜨려 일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점검해보라. 일의 성공을 가늠할 수 없을 때 일이 잘 될지 확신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일을 계속할지 그만둘지를 결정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무모한 도전을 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뜻을 살피며 어디에 발을 디딜지 파악한다. 말만 하는 사람과 행동하는 사람을 구별하라. 화려한 언변으로 현혹시켜도 말은 바람과도 같다. 말만 하는 사람은 바람같이 허무하다. 가치 있는 말이 되려면 행동이 따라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로 행위를 변명한다. 유능한 자는 행동하고 무능한 자는 말만 한다. 변하고 싶다면 일단 행동해야 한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는 싸우지 말라. 명예를 얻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리지만 사소한 일로 한순간에 이룰 수 있다. 잃을 게 없는 사람은 수치심마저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무런 거리낌 없이 싸움을 시작한다. 이런 끔찍한 위험에 가장 소중한 자신의 명예를 내놓아서는 안 된다. 한 번의 수모가 수많은 노력을 얼어붙게 한다. 사람들에게 선한 사람, 겸손한 사람, 진실한 사람, 사려 깊은 사람, 올바른 마음을 지닌 사람, 고귀한 마음을 지닌 사람 등의 명성을 얻었다면 그것을 더럽히지 않도록 노력하라.
지혜는 내면의 절제에서 나온다. 말을 절제하면 능력을 보호한다. 사람들은 내면의 절제를 시험하기 위해 능력을 왜곡하고 반박한다. 마음속 깊이 성공을 시기하고 불행을 축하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들과 논쟁하지 않는다. 입을 닫고 자신을 다스리며 자신을 극복한다. 꼭 해야 할 일은 따로 말할 필요가 없고 말로 해야 할 일은 굳이 행동으로 할 필요가 없다. 자신을 알지 못하면 자신의 주인이 될 수 없다. 자기 기질과 재능, 판단과 기분을 알아야 한다. 성찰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 외적인 모습만큼 내적인 모습을 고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 그렇게 하려면 자신의 지혜와 명민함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한다. 일을 할 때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봐야 한다. 존경은 자기가 받으려고 할수록 더 받기 어렵다. 지위를 자랑하는 것은 사람 자체를 자랑하는 것보다 꼴불견이다. 존경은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다른 사람에게 받아야 하고 기다려야 얻어진다. 지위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사람은 자기 능력이 그 지위에 못 미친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이다. 평가를 받고자 한다면 행운이 아닌 탁월한 실력으로 평가받아야 한다.